국산 5등급 1300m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아메리칸 포스원의 출발이 뒤처졌고 6번 런던 퀸과 5번 더 페이버릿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반마신차 앞서 나가는 6번 런던 퀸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오고 5번 더 페이버릿이 2위로 바깥쪽 4번 미스 양호가 바깥쪽에서 3위권 7번 벼락과 함께 도약합니다. 한가운데 2번 인빅터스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6번 런던 퀸이 안쪽 자리 안정적인 선두입니다. 반마신차까지 좁혀내는 2번 인빅터스와 4번 미스 양호가 2, 3위로 안쪽에 5번 더 페이버릿과 7번 벼락이 4, 5위권 6, 7위로는 8번 차돌런과 3번 아메리칸 포스원입니다. 계속된 선두 6번 런던 퀸과 바깥쪽 좁혀나오는 2번 인빅터스 4번 미스 양호까지 세 마리가 어깨를 맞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벼락과 5번 더 페이버릿 두 마리가 4, 5위권 유지한 채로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6번 런던 퀸을 위협하는 바깥쪽 말들 2번 인빅터스와 4번 미스 양호입니다. 안쪽에 6번 런던 퀸을 위협하는 4번 미스 양호 김동수 기수와 함께 4번 미스 양호가 안쪽에 6번 런던 퀸을 넘어설 듯 4번 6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위권 다툼 5번 더 페이버릿과 바깥쪽에서 7번 벼락 안쪽에 3번 아메리칸 포스원이 종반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4번 미스 양호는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2위권 도약에 나서 있는 3번 아메리칸 포스원과 5번 더 페이버릿 두 마리가 2, 3위로 4번 5번 3번 4번 5번 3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4번 미스 양호 이번 경주 직선주로 적수가 없었습니다. 김동수 기수와 함께했던 4번 미스 양호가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순식간에